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득이 되는 음식. 여러분의 기분을 단번에 밝게 만들어주는 놀라운 과일이 있습니다. 무엇인지 아세요? 바로 바나나인데요. 하지만 잠깐, 잘못 먹으면 이 바나나가 건강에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 바나나를 가장 효과적으로 그리고 건강하게 먹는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1. 바나나가 건강에 좋은 이유. 여러분, 바나나 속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게 우리 몸에서 행복 호르몬으로 불리는 세로토닌을 만들어준답니다. 그래서 바나나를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도 줄어든다는 거죠. 특히 우울하거나 기운 없을 때 바나나 하나면 훨씬 나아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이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그런데요, 이렇게 몸에 좋은 바나나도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건강에 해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 지금부터 조심해야 할 음식을 알려드릴게요. 2-1. 말린 바나나. 말린 과일, 특히 말린 바나나가 편리하고 맛있다고 많이 드시는데요. 문제는 말리는 과정에서 수분이 빠지면서 칼로리가 5배나 높아진다는 거예요. 게다가 설탕이 잔뜩 첨가된 경우가 많아서 당뇨나 비만의 원인이 될 수 있답니다. 그러니 바나나는 그냥 생으로 드시는 게 최고입니다. 2-2. 고구마. 바나나와 고구마를 함께 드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두 음식 모두 칼륨이 많아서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에게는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건강을 위해 드시는 음식이 오히려 몸을 힘들게 하면 안 되겠죠. 2-3. 우유. 바나나와 우유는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지만 사실 위장이 약한 분들에게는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바나나의 식이섬유가 소화에 시간이 걸리는데 우유까지 더하면 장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위장이 편치 않으신 분들은 바나나와 우유를 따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3. 바나나와 좋은 궁합 음식. 그렇다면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은 뭘까요? 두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3-1. 오트밀. 첫 번째는 오트밀입니다. 오트밀은 귀리를 눌러서 만든 건데요. 바나나와 함께 드시면 섬유질이 딱 균형 잡혀서 변비 예방에 아주 좋아요. 특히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주니 아침 식사로 딱입니다. 3-2. 견과류. 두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호두, 땅콩, 아몬드 같은 견과류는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정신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견과류에 있는 성분들이 바나나의 효과를 더 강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기분이 더 좋아질 거예요. 4-1. 초록색 바나나의 특별한 효능. 혹시 초록색 바나나를 본 적 있으신가요? 아직 덜 익은 바나나는 맛이 좀 덜할 수 있지만 건강에는 정말 좋답니다. 초록색 바나나에는 저항성 전분이라는 성분이 많아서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에요. 하루 한 개의 초록색 바나나만으로도 장 건강과 체중 관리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답니다. 4-2. 바나나를 먹기 좋은 시간. 그렇다면 바나나는 언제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 운동 전이나 후에 바나나를 드시면 에너지도 빠르게 충전되고 염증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운동 후 스포츠 음료 대신 바나나를 드시면 훨씬 건강하게 몸을 회복시킬 수 있어요. 4-3. 바나나 보관법과 마무리. 마지막으로 바나나 보관법도 알려드릴게요. 바나나는 에틸렌 가스를 방출해서 다른 과일이나 채소를 빨리 익게 만드는데요. 덜 익은 감이나 아보카도와 함께 두면 숙성 속도를 높일 수 있답니다. 반대로 익은 과일과 함께 두면 금방 물러지니까 따로 보관하는 게 좋아요. 오늘은 바나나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가 되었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꼭 공유해주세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